반갑습니다. 하루한장 통합사회 빌드업 세계사 중2 세계사 중등역사 1 오늘 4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계 4대 문명 들어보셨죠? 그래서 고대 문명의 발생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황하, 인더스 각각 어느 지역에 있는지 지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학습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링크해드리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쓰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위에 자기 이름 쓰고 날짜 쓰고 해서 4차시 고대 문명의 발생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자, 1번 문명의 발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지금 보시면 우리 고대 문명에서 네 가지 문명, 4대 문명에 대해서 정리할 예정입니다. 자, 고대 문명 중에서 고대 문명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게 4개가 있는데 걔를 4대 문명이라고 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 4개 문명 말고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기저기 구석구석 이런 다양한 문명들이 있었을 테지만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두드러지게 보는 그런 문명을 4대 문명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이러한 문명의 발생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선사시대를 공부하면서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 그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신석기 시대부터 이제 1만 년 전부터 농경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문명이 발생했던 시기는 당연히 신석기 때겠다, 그죠? 그래서 뭐 구석기 때 문명이 있지는 않았겠다, 그죠? 자, 그래서 문명의 발생 배경 첫 번째 칸에 뭐라고 쓰시냐면, 자, 도시국가 이렇게 적어 볼게요. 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금의 국가처럼 아주 범위가 넓지는 않지만 자잘한 그런 어떤 그런 도시 규모의 그런 국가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이 사람들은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농경을 위해서 주로 큰 강 유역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자, 강이라는 건 농사를 지음에 있어서 각종 이 물을 제공하기도 하고, 그 다음 큰 강 주변엔 이 하천이 이렇게 범람하게 되면 이 물 안에 있는 유기물들이 이렇게 같이 범람하면서 여기에 아주 비옥한 토양을 형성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비옥한 토양을 바탕으로 농사가 잘 되니까 이런 문명들도 만들어졌겠다, 그죠? 그래서 농경을 위해서 큰 강 유역에 거주했으며 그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도시국가가 형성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농업 생산량 증가를 통해서 자, 적어보세요. 잉여, 잉여라는 건 남았다라는 겁니다. 생산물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우리 마을은 지금 딱 이 100개만큼의 그런 식량이 필요한데 우리 마을에 생산물이 너무 많아져서 200개가 생산되었다라고 하면 100개가 잉여 생산물이 됩니다. 그러면 이 남는 생산물을 누가 가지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은 그 생산물을 딱 저장하고 있으면서 나중에 힘든 일 있을 때 그거를 쏠랑쏠랑 빼먹겠다, 그죠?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잉여 생산물을 갖고 있는 사람과 잉여 생산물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까지는 계급이 없었다 칩시다. 근데 A라는 사람은 잉여 생산물이 있고 B는 없어요. 자, 그런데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B가 A에게 가서 말합니다. A야, 너가 잉여 생산물이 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단다. 너 나에게 먹을 것 좀 나눠줘 라고 얘기를 하면 이 A가 오케이 하고 바로 선뜻 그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너는 내 말을 잘 들어야 해. 너는 우리 집에 와서 청소를 좀 해줘야겠어. 이런 식으로 관계가 형성되다 보니, 자, 잉여 생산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사유재산이 생겨나게 되고, 이때 더 많은 것을 가진 자가 더 더 더 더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빈부 격차가 생기면서 결론은 계층이 생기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계급 발생이라고 쓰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인해서 농업 생산량이 골고루 분배되지 않다 보니 사유재산이 생기고 빈부격차가 생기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점점 기득권들은, 그러니까 가진 자들은 자기 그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고수했을 테고, 그러면서 계급이 발생했구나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저번 시간에 구석기, 신석기를 배웠는데요. 자, 이때부터는 조금 더 뗀뗀한 걸 씁니다. 자, 이때 청동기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자, 청동기를 사용하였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이 청동기는 무기로도 쓰이기도 했지만 그릇이나 뭐 이런 각종 다른 것들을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복활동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구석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신석기가 있었고, 그 다음 등장한 게 청동기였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 더 단단한 거 쓰던 때가 철기구나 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요 순서 잘 봐두십시오.
자, 그 다음 이때 우리 고대 문명이 발생한 이때부터 교역이나 통치 내용을 기록했답니다. 기록. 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기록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가 했을 때 문자가 아, 이때 사용되었구나 라는 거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대 문명 발생 그 배경에 도시국가, 계급 발생, 청동기, 문자 이런 것들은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세계 4대 문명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들 오늘은 요 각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들어갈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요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잘 봐둬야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종이를 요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서 같이 한번 보십시다. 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세계사 공부는 지도랑 분리되면 그때부터 막 이렇게 사방을 헤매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지도랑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1, 2, 3, 4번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아, 이건 뭘까? 눈치챘죠? 이게 바로 4대 문명입니다. 그런데 왜 1, 2, 3, 4번 순서를 달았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눈치챘죠? 뭐가 제일 오래됐을까? 1번이 제일 오래된 문명입니다. 자, 그러면 1번에 뭐라고 쓰냐면, 자, 이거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하겠지만, 자, 1번에 BC 기원전 3500년 이렇게 쓸게요. 1번은 BC 3500년입니다. 그러면 2번은 BC 3000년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 3번이겠네요. 3번에 BC 2500년 쓰고 4번도 비슷합니다. BC 2500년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자, 그래서 저 순서대로 이제 고대 문명이 등장하는데 앞서도 말했지만 이 네 개 문명이 다가 아닙니다. 자, 여기도 좀 저기도 좀 우리나라에도 뭐가 있었겠다. 그죠? 여기 조금 조금 뭐 이런 다양한 문명들이 있었을 텐데 거기서 우리가 지금 오늘 우리가 그것이 역사적인 유물이나 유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그 굵직한 문명이 4대 문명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자, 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아프리카가 이렇게 있어요. 아프리카가 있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요 아라비아 반도가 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란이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페르시아만이라는 바다예요. 자, 그런데 이 페르시아만 있는 요쪽에 요 1번 여기 있다. 그죠? 여기가 지금 어느 나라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그거를 모르고 계속 공부를 하면 나중에 내가 뭐 했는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라크가 있는 나라입니다. 이라크 적어볼게요. 자, 여기에 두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라크에 흐르는 두 강 이름이 뭐냐면 티그리스 강, 그 다음에 유프라테스 강, 이렇게 두 개의 강이 이라크 땅에, 요 땅에 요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티그리스 강은 페르시아어로 뭔가 날카롭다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아주 유속이 빠르다, 빠른 어떤 큰 강이겠죠. 그 다음 유프라테스 강은 아주 풍요롭다 이런 뜻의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말이 길어서 그렇지 그냥 외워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강이 여기 이렇게 쫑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요 강하고 강 사이에 땅이 있겠다, 그죠? 그 사이에 있는 땅에서 문명이 발생하는데요. 그 문명 이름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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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소포타미아 문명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어원을 살펴보고 갈게요. 자, 메소는 뭐냐면 메소는 그 사이에 있다 이런 뜻이에요. 사이에 있다. 포타미아, 이게 포타모스 뭐 이런 게 강이란 뜻인데 강 사이에 있는 문명이다. 그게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에요. 어떤 강, 어떤 강 사이에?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 오늘날 어느 땅에서? 이라크에서. 이런 것까지. 자, 이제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있는 데는 오늘날 어느 나라인가를 기억해야 되겠다. 그죠? 자, 여러분들 요렇게가, 자, 아프리카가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북부 아프리카의 이 나라는 이집트입니다. 자, 이집트는 아프리카 대륙에 있지만 이런 북부 아프리카 지역들은 여기 우리 배울 서아시아 지역과 함께 이슬람 종교를 믿고 또 아랍어를 씁니다. 그래서 막 우가 우가 하는 그런 아프리카랑은 달라요. 자, 그래서 요 2번 여기 이집트 기억을 해 두시고 적어 볼게요. 자, 이집트라고 쓰고 당연히 이집트 문명 역시 큰 강이 있었겠다. 그래서 그 강 이름은 나일강입니다. 그럼 나일은 뭐냐 했을 때 이건 그냥 옛날 고대 이집트어로 그냥 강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한번 잘 봐두십시오. 자, 그래서 이집트의 나일강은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흐르면서 요 끝에 비옥한 삼각주 지형을 만들어 놓거든요. 이런 것도 다음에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주 비옥한 토양이구나.
자, 그 다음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은 우리가 인도 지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에 있는 강 이름이 인더스 강이에요. 자, 지금은 이 강이 파키스탄과 인도 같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는 이 인더스 강 유역의 문명을 인도 문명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더스 문명이라고 하기도 하고 인도 문명이라고 하기도 한다. 그러면 앞에 것도 이집트 문명이라고 하기도 하고 나일 문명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여기 일본 지역은 뭐 딱히 티그리스 문명 이런 표현 안 쓰거든요. 강 이름 원책이니까. 그래서 이건 그냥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렇게 하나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인더스 문명 요 동네도 나중에 정리를 해야 될 테고, 자, 그 다음 이제 중국 한번 보십시다. 자, 여기에 어떤 강이 흐르고 있는가 했을 때 황하가 흐르고 있습니다. 황하 한번 적어볼까요? 황하강이라고 안 쓸게요. 왜냐면 하가 강하자입니다. 그러면 황은 뭐냐 했을 때 누를 황이다. 그죠? 그래서 누런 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런 강이다. 자, 그래서 이 지역의 문명을 우리는 황하 문명 또는 중국 문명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 중국 문명에는 이 땅에는 이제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이 고대 문명에 속한다라고 해서 또 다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4대 문명은 항상 큰 강을 끼고 있었구나. 그 다음 지금 그 지역들이 지금은 어떤 나라에 속해 있지? 라는 거, 그런 것 정도는 잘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 다음 이 지역들에서 청동기가 쓰였다라는 것과 그 다음 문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기록들이 남아 있다라는 것을 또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이것은 선사시대일까요? 아니다, 그죠? 이제 역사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도시국가가 생겨나고 또 계급이 생겨나고 계층이 생겨났구나 라고 정리하십시오. 자, 그 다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4대 문명 말고도 여기저기 여기 저기 고기 막 이렇게 다양한 문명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초록색으로 필기를 한번 해볼 건데 선생님이 지금 쓰는 거는 안 외워도 됩니다. 하지만 일단 그 밖의 문명해서 한번 적고 갈게요. 그 밖의 문명, 4대 문명 말고 그 밖의 문명.
왜냐면 뒤에서 공부를 할 때 그냥 뜬금없이 언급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지중해 연안에 에게 문명이라는 문명도 있었고, 4대 문명 말고도, 그 다음 히타이트라는 문명도 있었고, 그 다음 페니키아라는 것도 있었구나. 그 다음 헤브라이도 있었고, 그 다음 사카문화 뭐 이런 것도 있고, 올메카문화 뭐 이런 거 등등등등 엄청 많겠다, 그죠? 그냥 이렇게 쭉 적으시고, 만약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이런 것들까지 자세하게 꼼꼼하게 설명하셨다 하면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요 부분은 안 그래도 할 거 많으니까 조금 가볍게 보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어쨌거나 말았거나 에게 문명은 나중에 뒤에서 배울 고대 그리스 문명에 영향을 주는 문명입니다. 고대 그리스 문명에 영향을 준다. 자, 그 다음 히타이트는 우리 나머지 여기 지금 4대 문명 이야기하면서 계속 청동기 이야기했는데 철기를 제조해서 사용했다라는 거, 그래서 서아시아 지역에 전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일단 철기 하나 기억하시고, 페니키아는 지중해라는 그 바다에 해상활동을 하였다 정도만 체크하고, 그 다음 헤브라이는 여러분들 좀 많이 알고 계시죠? 자, 헤브라이 같은 경우는 자, 유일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세상엔 신은 하나야. 그 신의 이름은 여호와야. 야훼라고도 한다, 그지요? 그래서 오늘날의 크리스트교와 그 다음 이슬람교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유대교가 창시되고 여기 요 사이에 유대교 이렇게 적어둘게요. 그 다음 사카 문화는 중앙아시아 지역이고 이런 것까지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올메카 문화는 멕시코 남부입니다. 멕시코라 하면 라틴 아메리카에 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나중에 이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 마야 문명이나 잉카 문명 이런 거 들어봤죠? 그런 문명들의 영향을 미치는 그 이전의 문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들어두시고 나중에 뒤에서 얘들이 좀 중요하게 거론이 되면 그때 다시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세계 4대 문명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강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그 다음 이런 그 문명 발생의 배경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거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이 하셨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